십이월 삼십일 목요일 나를 깨워주는 칠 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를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큰 홍수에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집 짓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에 움츠려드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돌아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지혜를 주시고 결단력을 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움의 시기가 의미 없이 도망쳐 다니는 기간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솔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고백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가니스탄과 미얀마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환난 가운데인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에도 선포되게 하시고 펼쳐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녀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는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에서 다음 대통령을 세우는 정치적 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나빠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서로를 좋은 동반자로 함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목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난 일 년 반 동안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치회장으로 섬겼던 형제자매 자치회장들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함께하는 영혼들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내년부터 새롭게 섬기게 될 자치회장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원하는 마음들을 갖게 하여 주시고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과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있을 예레미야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임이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기도의 불이 온 교회 가운데 뜨겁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어제부터 시작한 오늘 저녁에 있을 연말 성회와 내일 있을 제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각자의 처소에서 깊이 있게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결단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한국부, 일본부, 중국부가 다시 복음의 열정을 품게 하시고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진학을 준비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학교 진학을 위해서 준비하는 자녀들, 고등학교 진학을 위해서, 그리고 중학교 진학을 위해서 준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코로나로 온라인과 오프라인 수업이 반복되면서 많이 힘듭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해야 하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집중력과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하여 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픈 자녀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픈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더욱 마음이 아프고 힘듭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오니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소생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이십일, 이십이 본문은 역대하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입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역대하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님의 성전에서 번제를 드리는 일이 끊이지 않았다. 여호야다가 늙어 나이가 차서 죽으니 그가 세상에서 누린 햇수는 백삼십 년이었다. 그가 평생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 성전을 위하여 좋은 일을 하였다고 해서 사람들은 그를 다윗성 왕실 묘지에 안장하였다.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으니 유다 지도자들이 왕을 부추겨서 자기들의 말을 듣도록 하였다. 백성은 주 조상의 하나님의 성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기 시작하였다. 이러한 죄 때문에 유다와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진노가 내렸다.
주님께서는 백성을 주님께로 돌이키도록 경고하시려고 예언자들을 보내셨지만, 백성은 예언자 말 듣기를 거절하였다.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백성 앞에 나서서 말하였다. 나 하나님이 말한다. 어찌하여 너희가 주님의 명을 거역하느냐? 너희가 형통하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주님을 버렸으니 주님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를 없앨 음모를 꾸몄고, 드디어 왕의 명령에 따라 주님의 성전 뜰에서 그를 돌로 쳐 죽였다. 이렇듯 요아스 왕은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자기에게 보인 그 충성을 생각하지 않고 그의 아들을 죽였다. 스가랴는 죽으면서 주님께서 이 일을 굽어보시고 갚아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오늘 읽을 리바이블 본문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는 숨가쁘게 놀라운 사건들이 진행이 됩니다. 여호람의 아내였던 아달랴, 아합, 아합 왕의 딸이었던 아달랴가 유다 집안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고 왕노릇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여호람 왕의 딸이었던 여호사브앗이 몰래 아하시야 왕의 아들 요아스를 숨겨서 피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에서 육 년을 숨어 지내면서 키웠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고 아달랴를 폐위시키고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에서 제사장 여호야다를 중심으로 해서 왕 요아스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르게 다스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이 말씀은 그 여호야다가 죽은 뒤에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야다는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기의 영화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었습니다. 그 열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뜻을 따르는 백성들이 행복하고 평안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한 평가가 십육 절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평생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 성전을 위하여 좋은 일을 하였다고 해서 사람들은 그를 다윗성 왕실 묘지에 안장하였다. 하지만 여호야다가 죽고 나자 그 방향이 달라지게 됩니다. 모두가 여호야다의 정책과 개혁을 환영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호야다가 죽고 나자 유다의 지도자들이 요아스 왕을 부추겨서 자기들의 말을 듣도록 했습니다.
십칠 절에 나와 있는 유다 지도자들은 여호야다 제사장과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그 지도자들을 따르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서 다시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예언자들을 보내셨지만 백성들은 그 말 듣기를 거절합니다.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모습으로 다시 되돌아가 버렸습니다. 요아스 왕은 예전의 왕들보다 더 나쁜 모습으로 변질되어져 버립니다. 요아스의 죽음에 대해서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아스에게 이렇게 심판이 내렸던 것이다. 요아스의 신복들은 요아스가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 제사장을 죽인 일에 반감을 품고 요아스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그를 죽이고 말았다. 요아스는 이렇게 죽고 말았다. 그는 다윗성에 묻히기는 하였으나 왕실 묘지에 안장되지는 못하였다. 요아스는 왕이었기 때문에 죽은 이후에 다윗성에 묻히긴 했지만 그 왕실 묘지에는 안장되지 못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어제 읽었던 여호람과 마찬가지입니다. 여호람도 죽어서 다윗성에 묻히긴 하였지만 왕실 묘지에 안장되지 못합니다. 백성들이 그에게 향을 피우지 않습니다. 비참한 마지막을 갖게 됩니다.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 힘을 가지고 있었고 모든 사람이 그를 따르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의 마지막은 비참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이틀 남겨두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를 기쁘게 하고 무엇을 위해서 일하고 있었나? 나의 열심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있었는가? 아니면 내 욕심을 채우고 내 편 드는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있었는가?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회개할 부분은 회개하고 돌이킬 부분은 돌이키고 새해를 시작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남은 이틀이지만 이 이틀의 시간 동안에 지난 일 년의 우리의 잘못을, 우리가 잘못된 길로 걸어왔다면 그 길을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요아스 같은 인간이 아니라 여호야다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